네.
네, 뭐, 이렇게 편하게.
가세요, 앞으로.
네, 네. 좋아.
음.
아니, 아까 포멀하다고 부른다면서 여기 일자로 둔데.
아, 예.
아, 일단 이렇게 하고.
좀 일로 올까요? 네, 일로 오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편하게 찍으시니까.
아, 얼굴 작아. 아, 얼굴이 너무 작아요.
음, 아.
조금 이제 좌측부터, 상수부터
네.
축하드려요.
점점 이렇게 옮겨오면서 정면 보고,
엉덩이 불편하실 텐데, 감사합니다.
예.
네.
또 다시 좌측 이렇게 하고, 좀 더 뭔가 자유로운 배경으로, 뭐, 앉아도 되고, 뭐, 서기서기 앉아볼까?
네, 그래.
네.
음.
아니, 올라가고 싶으신 분들 올라가세요.
올라가. 아, 그래.
아, 좀 앉아보세요.
편하게. 진짜, 이건 진짜 뭐 자유롭게 찍으시면 됩니다.
얼굴
야, 우리 셋이 여기 앉아요.
앉아봐요, 거기. 안 돼.
오, 이런 view구나.
아, 장난 아니죠?
아, 좋으시네.
그럼 이렇게, 이렇게 서야 될 것 같아. 우리 이렇게 보여, 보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우리 잘 만나지 못하는 우리.
자기 자기야.
연행하냐?
어, 이게 있으니까 안 예뻐.
아,
이렇게 치우고.
연행?
어때요, 분위기?
우리 셋은 계속 같이 있는 거야?
그러네. 우리 계속 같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그래.
이리 와.
여자 넷이 진짜.
어, 그러면 이렇게?
아이, 작다.
약간 우리 좀, 그, 직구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잡아가는 것 같지 않아? 우리 손잡고 자, 자.
알지, 좀, 그, 있잖아요. 뭔지 알지?
언니 잡아가는 것 같아.
와.
아니, 걸터 앉고, 너무
너네 뭐 결혼식 왔니?
아니, 아니, 이건 약간,
어하게, 어하게, 해봐, 해봐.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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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 잡지 에스콰이어 느낌으로. 그리고 카메라 보면 안 돼.
아, 야, 우리도 따라해.
우리 뭐해?
에스콰이어를.
서로 보고. 그리고 한 대 모여서 섞여서.
아, 예.
네.
아, 섞어서, 섞어서.
야, 꾸러기 내려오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이런 거 좋아.
예.
나도 올라가요.
장꾸미, 장꾸미.
음.
예, 안 돼요, 안 돼요.
거의 삼위일체네요.
네.
그냥 밸런스.
예, 맞춰주세요.
어, 좋아, 좋아.
안주랑 또 치는 얘기라.
축하드려.
네, 좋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클로징이 있어요.
예, 아우, 하세요.
네, 클로징 있습니다.
과연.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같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정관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티켓링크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내일 또 낮 공연 있죠?
네!
네.
예, 또, 아, 좋죠.
가족도 있고요.
아, 근데 이분들이 또 그대로 오시지 않을 거 아니에요. 뭐, 많이 오시겠지만.
자기 공연만 얘기해, 자기 공연.
아니, 아니. 내일 다 하시잖아요.
예.
싸우지 마시고요.
예,
싸우지 마시고요.
늘 이래요, 늘 이래요.
예.
대화하는
예.
또 뭐 늘 이랬고 저희는 연습 처음부터 어쩜 이렇게 시종일관
방식이랑 예.
예.
이런 팀인지 정말 화기애애하고 너무 어, 그리울 것 같아요.
예.
이 공연이 끝난다면.
네네.
그죠?
예, 연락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락하세요.